거룩만이 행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존 라일. 성경에 따르면 기독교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구원에 꼭 필요한 세 가지는 칭의, 중생, 성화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거듭나서 의롭다 함을 받고 성화됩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하나라도 결여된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상태로 숨을 거둔다면 천국에 이르지 못할 뿐 아니라 마지막 날에 영화롭게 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성화의 참된 본질. 예수께서 어떤 사람을 참된 신자로 부르실 때 성령을 통해 신자에게 역사하시는 영적인 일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역사하시는 사람을 일컬어 성경은 성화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죄를 보혈로 깨끗하게 하실 뿐 아니라 죄와 세상을 향한 본성적 사랑에서 그를 분리시키시고 그의 마음에 새로운 원리를 심으셔서 삶의 실제적인 경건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령이 말씀으로 하지 않고 베드로전서 3장 1절에 고난이나 섭리적인 임재를 통해 일하시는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방편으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주 예수께서는 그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자기 백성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대속의 죽음을 통해 죄의 죄책에서 그들을 건지셨을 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성령을 보내심으로 죄의 지배에서도 건지셨습니다. 그들을 의롭다 하셨을 뿐 아니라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의로움이 되셨을 뿐 아니라 거룩함이 되셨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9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교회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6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디도서 2장 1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24절. 너희를 이제는 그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였으니. 이 다섯 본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그 의미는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의 칭의를 일궈내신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성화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로 하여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를 거룩하게 하시는 자, 그 백성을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로 칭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화는 그리스도인이 참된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와의 생명의 연합에 참여함으로 생겨나는 불변의 결과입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 가지는 더 이상 살아있는 가지가 아닙니다. 마음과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도 없는 형식적인 연합일 뿐입니다. 인격을 성화하지 못하는 믿음은 마귀의 믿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는 열매가 없는 죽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 아닙니다. 택함을 받은 자들의 믿음이 아닙니다. 요컨대 삶의 성화가 없으면 그리스도를 믿는 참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참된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구속받은 것에 깊이 감사하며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많이 용서받았기 때문에 많이 사랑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사람은 빛 가운데 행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산소망을 가진 자는 그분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신을 깨끗하게 합니다. 두 번째, 성화는 중생의 귀결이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새로운 본성과 원리를 따라 항상 새 생명 가운데 행합니다. 거듭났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지내고 세상을 따라 부주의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가르침은 중생의 감격을 모르는 신학자들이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자신을 지키며 세상을 이긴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요컨대 성화가 없는 곳에는 중생도 없으며 거룩한 삶이 없다면 새 생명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요한일서 3장 9절. 세 번째, 성화야말로 구원의 핵심 요소인 성령의 내주하심을 가장 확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8장 9절. 사람의 영혼에 거하시는 성령은 결코 졸거나 주무시지 않고 항상 신자의 마음과 성품과 삶에 열매를 맺게 하심으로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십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라고 말합니다. 이 같은 열매가 발견되는 바로 그곳이 성령이 계신 곳입니다. 물결과 나무와 연기에 미치는 영향으로 바람이 부는 것을 알듯이 사람의 행실에 미치는 결과로 성령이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행하지 않으면서도 자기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믿는 것은 터무니없는 소리입니다. 거룩한 삶이 없는 곳에는 성령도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백성에게 나타나는 성령의 인치심이 성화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네 번째, 성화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는 확실한 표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택하신 자들의 숫자와 이름을 사람에게는 알리지 않으시고 감추어 두셨습니다. 그러나 택함을 알 수 있는 분명한 한 가지 길을 주셨습니다. 택함을 받은 사람은 거룩한 삶을 통해 알려지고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하게 하심으로 택함을 받은 자들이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려고 택함을 받은 자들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신 자들이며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은 자들이다. 에베소서 1장 4절. 데살로니가의 신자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본 사도 바울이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소한 성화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곳에는 택함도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성령이 모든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성화한다고 교리 문답은 정확하고 지혜롭게 가르칩니다. 다섯 번째, 성화는 항상 눈에 보이게 드러납니다. 교회의 위대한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내리는 성화는 그리스도처럼 숨겨지지 못합니다. 나무는 그 열매로 아나니. 참으로 성화된 사람은 겸손으로 옷 입어 스스로에게서는 오직 연약함과 부족함만 보게 됩니다. 잘 알려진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의인이 주인의 칭찬과 관심을 받을 만한 일을 행한 적이 없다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나이까. 다른 사람들은 그에게서 다른 성품과 태도, 인격과 삶의 습관을 봅니다. 삶에서 거룩한 모습을 나타내지 못해도 성화된 사람일 수 있다는 생각은 전혀 터무니없는 것이며 성화라는 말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이 매우 작고 희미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방에서는 아무리 작은 불빛이라도 눈에 띄게 마련입니다. 아무리 미약한 생명이라도 박동이 있다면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스스로는 깨닫지 못해도 그에게 있는 성결함은 어느 정도 느껴지고 보여지게 됩니다. 세속성과 죄 외에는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성도는 일종의 괴물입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전혀 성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성화는 모든 신도들 개개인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신자에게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특별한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신자는 거듭나지 못하여 눈멀고 생명 없는 사람과 다릅니다. 신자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입니다. 빛과 지식, 새로운 원리를 가진 자입니다. 그들이 거룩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들 자신의 책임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은혜와 새 마음과 새 본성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는 그들에게 어떤 핑계도 듣지 않으실 것입니다. 항상 깨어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자를 항상 책임 있는 존재로서 교훈합니다.
죄인을 구원하신 구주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새롭게 하는 은혜를 주셨다면 그분은 또한 우리가 잠들지 않고 그 은혜를 사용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사실을 잊음으로 많은 신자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스스로 무익하고 위로를 누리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성화는 점점 자라는 것이고 그 정도가 사람마다 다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한 마지막 기도에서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한 것도 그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도록 기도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도 영적인 삶을 살기 시작한 이래로 그들은 더 보고 더 알고 더 느끼고 더 행하고 더 회개하고 더 믿음으로 성화에 있어 성장해 갑니다. 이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정도에 비례합니다. 은혜 안에서 자라고 더욱 많이 힘쓰게 됩니다. 여덟 번째, 성화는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의 방편을 얼마나 부지런히 사용하느냐에 크게 좌우됩니다. 방편이라 함은 성경 읽기, 개인 기도, 정기적인 공예배 참석, 정기적인 설교 듣기, 정기적인 성찬 참여 등을 말합니다. 이 방편은 성령이 영혼에 새로운 은혜를 공급하시고 속사람의 시작하신 일을 견고하게 하시는 지정된 통로입니다. 고통 없이는 영적인 유익도 없습니다. 성경 읽기와 기도와 주일을 잘 누리는 일에 소홀하면서 성결에 있어 큰 진보를 기대하는 신자는 밭에 씨를 뿌려놓고 추수 때까지 전혀 밭을 돌보지 않으면서 한 해 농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농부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친히 정하신 방편, 수단, 즉 기도, 말씀, 성례, 예배 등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아홉 번째, 성화되었다고 해서 내면의 큰 영적 투쟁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투쟁이라 함은 모든 신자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옛 본성과 새 본성, 육체와 영의 사투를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 이는 우리가 건강한 상태에 있으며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에게는 양심의 평화뿐 아니라 내면의 전쟁도 있습니다. 죄 없는 완전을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로마서 7장은 회심하지 않는 사람이나 어리고 불안정한 그리스도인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만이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탁월한 삶을 살았던 그리스도의 종들도 그들의 경험으로 제 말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일기와 자서전과 삶이 그 증거입니다. 내면의 갈등이 결코 그 사람이 거룩하지 않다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가장 탁월한 신자라 해도 그의 마음은 서로 대적하는 두 군대 진영의 피비린내 나는 싸움터일 뿐입니다. 본성의 부패는 중생한 자들에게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세례를 받은 우리도 많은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이다. 10번째, 성화를 통해 사람이 의롭게 되지는 않지만 성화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이 말이 의아하게 들리겠지만 사실입니다. 이제까지 살았던 가장 거룩한 성도의 가장 거룩한 행위조차도 불완전하고 결점투성이입니다. 성도의 거룩한 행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의 맹렬함을 견딜 수 있고 죄를 보상할 수도 있고 천국을 상으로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여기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로마서 3장 20절에서 28절. 우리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는 유일한 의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뿐입니다. 우리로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는 유일한 권리는 우리의 행실이 아닌 그분의 공로를 통해서만 얻습니다. 이 진리를 위해서는 기꺼이 죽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성화된 사람의 거룩한 행실은 비록 그것이 불완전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너무나 기쁘시게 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6절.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요한일서 3장 22절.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이 가르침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단지 데이지꽃을 꺾어 오거나 방안을 아장아장 걸어 다니기만 해도 부모가 어린 자녀의 노력에 기뻐하듯이 우리의 천부께서도 믿는 자녀의 보잘것없는 행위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행실의 질이나 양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동기와 원리와 의도를 살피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을 자신의 사랑하는 독생자의 지체로 여기시고 그 아들로 말미암아 그들을 눈동자 같이 기뻐하십니다. 11번째, 성화는 위대한 심판날에 우리의 성품을 뒷받침하는 가장 절대적인 증거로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의 삶에서 성화되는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아무리 주장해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위대한 백보좌 앞에서 생명책들이 펼쳐지고 무덤이 그 갇힌 자들을 내어놓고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심판받을 그때 필요한 한 가지 증거는 바로 성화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이 참되고 진실하다는 증거가 없다면 우리의 부활은 단지 정죄를 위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날의 효력 있는 유일한 증거는 오직 성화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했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어떻게 살았고 무엇을 했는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12번째, 성화는 천국으로 가는 우리의 훈련과 준비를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천국은 본질상 거룩한 곳입니다. 천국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이 다 거룩합니다. 천국에서 행복하려면 이 땅에 있는 동안 천국을 위한 준비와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죽은 후에 영광 가운데 성도로 드러나기를 바란다면 살아있을 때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공로뿐 아니라 성령의 사역도 필요합니다. 대속의 피도 필요하지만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의롭게 되어야 할 뿐 아니라 성화되어야 합니다. 성화되지 못한 사람이 천국에 이른다 한들 그곳에서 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본질적으로 자신과 맞지 않는 곳에서 행복을 느끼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기를 둘러싼 모든 것이 자기 성향과 습관, 성품과 맞지 않는데 기쁨을 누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새장에서 독수리가 행복해하고 양이 물속에서 기뻐하고 올빼미가 이글거리는 정오의 태양을 반겨 맞으며 물고기가 마른 땅에서 춤추기 전까지는 성화되지 못한 사람이 천국을 기뻐할 수 있다고 인정할 수 없습니다.